아, 네이버에서 위너스랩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VC 또는 투자자들에게 자주 지적을 받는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해결 방안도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모 대표님에 대해서 IR 컨설팅을 했었고요. 이분은 아, 아직 이제 막 제품을 만드는 그런 와중이셨고 IR 활동 경험은 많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몇 차례 데모데이를 했는데 지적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오늘 얘기 나왔던 여러 얘기 중에 어, 여러분과 공유할 만한 내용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큰 지적은 예, 근거 없는 과도한 실적입니다. 예, 아마 이런 경험들이 한 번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어, 올해 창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그러면 대개는 어떻습니까? 아마 일, 이 년 정도는 뭐 그 개발한다고 보통 시간 많이 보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매출은 대개 뭐 내년에 뭐 일억이든 오억이든 솔직히 발생하면 다행일 수도 있고요. 어, 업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무튼 큰 매출이 발생하기는 어렵죠. 그죠? 왜냐면 올해 이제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내년에 바로 크게 매출이 생기겠습니까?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만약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이천이십삼 년에 뭐 십억 원, 뭐 백억 원, 뭐 이천억, 일조 이렇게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아, 과연 이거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제 여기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어, 이런 식의 그림을 보면은 딱 드는 생각은, 음, 좀 약간 과장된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이분이, 어, 저 경험이 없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실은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죠? 이거는 뭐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뭐 구글이 아니라, 어, 누가 되더라도 이렇게 급성장하기는 사실 쉽지 않죠. 더군다나 뭐 창업해서 오 년 차에 뭐 일조 원이다. 이거는 사실은 좀, 좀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예, 여기도 있지만, 음, 의욕적인 건 좋아요. 근데 현실감이 없다. 오히려 이런 아주 안 좋은 인상을 심어줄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참고로 요거는 제가 임의로 그린 겁니다. 어, 제가 그동안 이제 컨설팅을 해본 소감에 따르면은 그 이 정도, 예, 이 정도의 좀 약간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을 쓰는 분들의 경우는 대개 엑셀로도 안 해보신 거예요. 예. 엑셀로도, 엑셀로 뭐 상품 판매 수량, 뭐 원가 이런 걸 다 꼼꼼하게 계산해 보시게 되면 그 성장률이라는 것이 이렇게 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아, 이런 엑셀로 이런 부분도 안 해보신 분들이 제가 실제 몇 번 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분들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그 정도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일단 사업 초기는 당연히 매출이 작을 수 있습니다. 그죠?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초반에 어, 올해 제품 만들었으면 뭐 내년에 뭐 설령 일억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일억을 하든 오억을 하든 크면 좋겠지만 그것을 예, 공감이 갈 만한 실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방법 중에 하나는 또 여러분 아마도 여러분 주관적인 이야기를 하기 쉬워요. 그래서 어, 동종 유사 기업들이 창업 일 년 차부터 오 년 차까지 어떻게 매출을 내어갔는지 사실 그런 걸 또 추정하게 되면 좀 참고할 만하죠. 네, 그래서 아, 근거 없는 과도한 실적은 이렇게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예, 숫자만 가득한 페이지라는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걸 말하죠. 자, 지금 이제 이거 제가 임의로 한 건데 뭐, 뭐 어떤 업체가 그런 자료들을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앞에 이제 위에 보셨던 저 매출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한 이제 근거를 얘기한다 해가지고 바로 뒤에 붙어 있는데 이런 식이에요. 뭐 만약에 뭐 서비스 일이 있으면은 뭐 백 명 곱하기 얼마 곱하기 얼마에서 얼마 이런 식의 내용이 쫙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걸 느끼냐면 아마 이 대표님 의도는 이렇게 우리가 상세하게 조사를 했다, 이걸 보여주고 싶었는지 몰라. 근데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가 없냐면요. 자, 이 숫자가 나오기 전에 뭘 얘기해야 됩니까? 상품의 단가, 그죠? 어, 그 밖에 뭐 어떤 시장 전망치, 예를 들면 어, 올해 뭐 내년에 뭐 그 사이 성장률 이십 퍼센트 산정했어요. 그럼 이십 퍼센트의 근거가 뭐냐 이거지. 그러니까 그러한, 어, 이러한 산정에 대한 근거들이 먼저 나와줘서 좀 큰 공식이 나와줘야 되겠죠. 어떤 상품을 얼마에 팔고 연승례를 얼마 정도 추정한다. 이런 걸 한번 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요걸 얘기하면 좋았는데 바로 이걸, 예, 요거 다음 바로 요걸 보여주다 보니까 공감이 안 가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아, 여러분들이 어떤 매출 전망을 숫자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먼저 보여줘야 될 거는 뭐다? 예, 여기 있지만 숫자를 많이 보여주려고 하는 이유는 예, 아마도 근거가 있고 논리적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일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랬죠 제가? 예, 미리 공감이 가야 한다는 것이죠. 공감이. 어, 그래서 이러한 숫자, 어떤 공식을 말하기 이전에는 어떤 배경이나 어떤 취지, 제가 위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어, 상품군, 상품 카테고리, 또 뭐 단가 이런 게 나와줘야 된다고 그랬죠. 자, 이런 것이 만약에 없다고 하면 어떻게 비유할 수 있냐면은 이런 거죠. 어, 마치 이유 없이 예, 큰 소리 치고 있는 거예요. 예. 뭐 제 입장에서 그렇죠. 뭐 제 입장이든 투자자 입장이면 어떻습니까? 뭐 이것이 나오게 된 배경이나 취지가 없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앞에서 막 떠들긴 떠들어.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거지. 네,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숫자만 가득한 페이지는 네, 이렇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분량이 많고 목차가 정리되지 않은 발표 자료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습니까, 여러분? 분량은 어, 적절해야 되겠죠. 적절해야 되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자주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 분 발표 시는 뭐 열에서 열다섯 페이지. 예를 들면 에어비앤비, 예, 제가 정말 <laughs> 칭송에 맞지 않는 그 자료가 열네 페이지죠. 자, 그리고 십 분 발표면은 한 두 배 돼도 됩니다. 삼십 페이지 내외, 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이십 분 넘어가게 되면은 뭐 사십, 오십, 육십 페이지도 뭐, 뭐 안 될 건 없어요. 왜냐하면은 아, 시간 조절하면서 발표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음, 이것을 좀 많이 초과한다든지 또는 그 보통 이제 분량이 많을수록 목차로 나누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problem, solution, 뭐 프로덕트, 뭐 시장 현황 이런 걸 쫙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목차별로 어 이거는 시장 전망에 들어가야 될 건데 어 프로덕트에 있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런 분량과 이런 목차의 성격에 맞게 페이지 정리했는가, 요걸 한번 좀 체크해 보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뭐 근데 이거 뭐 상징적인데 이제 일관되게 예를 들어서 뭐 프로덕트에 할게요. 그럼 프로덕트에 대해서 좀 나와줘야 되는데 예를 들면 뭐 시장 현황에 대한 게 나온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여튼 뭐 그런 식의 경우가 없게 해야 되겠다라는 얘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 분량은 어, 위에서 제시한 가이드, 즉 오 분, 십 분, 이십 분일 때 어, 얼마나 되면 좋겠다, 예, 그런 식의 가이드를 따라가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또한 정보량이 많은 페이지는 가급적 부록에 넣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 이제 요건 상징적이죠. 그러니까 한 페이지에 텍스트가 많잖아요. 일반적인 경우는 예, 텍스트가 많은 것을 요약해서 그렇게 알기 쉽게 보기 좋게 하는 게 우리가 피피티 파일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근데 만약에 요건 좀 상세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다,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예, 부록에 넣어주시라는 거죠. 자, 끝으로 어, 목차에 적합하지 않은 페이지는 없도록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예, 메시지가 드러나지 않는 페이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실은 뭐 메시지가 드러나지 않는 페이지가 쌓여서 발표 자료가 되는 거죠. 자, 한편 여러분이 발표 열심히 했어요. 근데 좋은 평가를 못 받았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한편쯤 이해해야 됩니까? 아, 오늘 내가 발표를 열심히 하긴 했고 많은 걸 보여주었는데 이 발표 자료의 어떤 메시지, 핵심 전달이 안 됐는가 보다. 이런 식의 하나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어, 그렇게 메시지가 드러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위에 오늘 세 가지, 예, 세 가지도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식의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대안을 말씀드리면 일단 메시지가 드러나지 않는 발표 자료의 경우는 일단 어떤 강점이 있다, 어떤 차별성이 있다는 게 좀 여러분은 언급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와닿지 않는다는 거죠. 또는 언급 안 했을 수도 있고, 그 다음 어떤 실적이 있는가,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실적. 네, 그래서 뭐 지금까지 뭐 돈이 있든 없든 매출이 있든 없든 뭐 이런 식의 것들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왔다. 그것이 매출액이 될 수도 있겠고, 뭐 엠에이유, 디에이유, 뭐 유저, 뭐 이런 다양한 지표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그다음 아, 투자유치 후에 어떻게 성과를 낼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부분도 언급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볼게요. 네, 일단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말이 쉽지만 좀 처음에 어려울 수 있죠. 자, 일단은요, 여러분이 이 각각의 질문에 대해서 메모장을 열어서 간단하게 메모를 한번 해보십시오. 일단 예, 위에 세 가지 핵심 질문에 대해서 간단한 답을 정리해 보시고요. 자, 그것을 문서 전반에 작성하실 때 예, 좀 그 주제 세 개가 드러나게 일부러 노력을 합니다. 네, 그러면 전반적인 문서에서 아, 이 세 가지를 신경 썼구나라는 게 알, 알게 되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여러분이 이제 나름 쓰긴 썼어. 근데 그 내용을 상대방이 이해 못하면 소용이 없겠죠. 자, 그래서 여기도 있지만 아, 쉽게 느껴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의 메시지를 누구라도 쉽게 느낄 수 있도록 발표 자료를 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뭐 간단히 말하면은 어려운 용어 별로 쓰, 가능한 쓰지 말고 업계 용어 써야 되겠지만 가능한 한 예, 선택지가 있다고 하면은 누구라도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쓰더라는 얘기 되겠죠. 어, 일단 뭐 마무리로 의견 드리자면 오늘 제가 이제 그 대표님 보고 느꼈던 거는 대표님이 전문성이 있었어요. 예, 어떤 특정 직업에서 전문성도 있었고 제가 볼 때 어, 창업가로서의 어떤 그런 마인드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일단, 일단 좋다는 얘기죠. 좋았고 팀 빌딩도 잘 돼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 자체만으로도 매력이 충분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위에서 보신 것과 같이 좀 과도하게, 과도하게 아, 매출을 그리신 걸 봤기 때문에 야, 요건 좀 아, 아깝다, 약간 아쉽다 싶었어요. 어, 어쩌면 그런 팀 빌딩이 잘 돼 있고 대표님이 역량이 뛰어날수록 초기에 마이너스가 나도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을 너무 좀 무리하게 하지 마시라. 또 그 말씀 하나 드리고 싶고, 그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어떤 리서치라든지 아, 그런 부분이 좀 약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포함되면은 아, 매출이 없어도 설득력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잠재 고객들의 아, 우리가 출시할 제품에 대한 반응이 어땠다, 예, 그런 부분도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비투비로 판다 그러면 비투비 잠재 고객들의 어, 일단 뭐 유용, 보통 유용성이죠. 유용성. 그리고 얼마 정도 되는 금액이면 사겠다. 이런 어, 것에 대한 데이터들을 좀 같이 넣어 놓으시게 되면은 아, 매출이 없어도 어, 좀 더 좋은 인상을 갖게 되겠죠. 네, 오늘은 어, 투자자가 자주 지적하는 네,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한번 답을 말씀드려봤고요. 아, 오늘 영상이 예, 여러분의 투자유치 확률을 높이는데 예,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참, 그리고 혹시 오늘도 그랬지만 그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작성한 문서를 객관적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예, 뭐 일 대일 코칭 충분히 어떤 값어치를 하니까요. 어, 교육이라든지 일 대일 코칭 예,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예, 위너스 아이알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